안녕하십니까. 적정재배로 농산물 제값받기 실현을 돕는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김장 비용이 평년보다 낮게 유지됨에 따라 이후 김장 재료의 안정적인 수급과 설 명절 주요 성수품의 수급 동향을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겨울철 기온 하락과 강수의 영향으로 김장재료 수확이 지연되는 것을 막기 위해 배수로 정비와 보온 대책 마련에 힘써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겨울철 농기계 관리 소홀로 수명이 짧아지는 것을 막기 위해 보관과 점검 등 관리 요령을 농업기술포털 농사로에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농업관측 영농길라잡이 리포터와 함께 한반도의 땅끝으로 불리는 전라남도 해남으로 찾아갑니다.
저는 지금 배추 최대 생산지인 해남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는 막바지 김장 배추 수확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분주하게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그럼 올해 배추의 작황과 가격은 어떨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넓은 구릉지대에 배추밭이 펼쳐진 해남은 전국 최대의 배추 주산지로 알려져 있는데요. 미네랄이 풍부한 황토에서 해풍을 맞고 자란 해남 배추는 맛과 영양이 풍부합니다.
폭우로 인해서 뿌리가 상했었는데 그 이후로 기후가 좋아가지고 생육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작업을 해보니까 생산량이 좀 감소된 편이라 지금 소비가 많이 늘고 있는 상태여서 시세가 좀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 가을 배추는 기온 이상의 영향으로 작황이 부진했으나 현재 생육이 회복되었고 겨울 배추 역시 재배 면적이 감소했지만 기상 여건이 양호해지면서 작황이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올겨울 우리 농민과 소비자 모두를 위해서 농산물 수급과 가격이 안정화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세한 농업 관측은 스튜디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12월 엽근 채소의 출하 전망과 가격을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12월 배추의 출하 전망을 살펴보면 겨울 배추의 초기 작황이 부진해 12월 출하량이 지난해에 비해 감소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배추의 도매 가격은 10kg 상품 기준 7,500원으로 전월 대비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무의 출하 전망과 가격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을 일반 무의 재배 면적이 평년 대비 증가했지만 작황 부진으로 생산량이 감소하고 겨울무의 재배 면적과 단수가 줄어들면서 12월 무 출하량은 전년 대비 감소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무 도매 가격은 전월 대비 하락한 20kg 상품 기준 21,000원으로 12월 중순부터 겨울무가 본격 출하됨에 따라 순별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엔 당근의 출하 전망과 가격을 살펴봅니다. 가을 당근과 겨울 당근의 재배 면적이 전년 대비 증가했지만 생산량이 줄어들면서 12월 당근 출하량은 전년 대비 감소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12월 당근 도매 가격은 20kg 상품 기준 63,000원으로 전월 대비 하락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의 출하 전망과 가격을 알아봅니다. 가을 양배추는 작황 부진으로 전년 대비 생산량이 감소했고 겨울 양배추의 초기 작황은 매우 양호했던 전년 대비 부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12월 양배추 출하량은 전년 대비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라 12월 양배추 도매 가격은 전월 대비 하락한 8kg 상품 기준 8,000원으로 제주 지역에 겨울 양배추가 출하되면 12월 중순 이후 순별 가격이 하락할 전망입니다. 12월 엽근채소 가격 전망을 품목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는 농업 및 농가 경제 동향과 전망에 대해 정보를 교류하는 제28회 농업전망 2025를 1월 16일 서울 잠실 롯데호텔에서 개최합니다. 우리 농업의 전망에 관심 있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더 구체적인 농업관측 정보는 농업관측센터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이었습니다.